자, 수비는 그대로 지금 뒤쪽에 다 쳐져 있고요.
그렇죠.
공격은 다 나가 있고요.
대구는 지금 4명의 공격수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나머지 6명의 수비를 하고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 자칫하면은 역습으로 한 방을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죠.
예. 네.
찬스예요.
자, 파울로가 뒤로 내줬고요. 슛!
세징야!
골!
역시나 세징야가 해내네요.
세징야! 세징야 골이 터져나옵니다. 1대0 드디어 답답한 침묵이 깨지면서 한 골을 뽑아내고 있는 세징야입니다.
그렇죠?
아, 여기서 골이 나오네요. 세징야 답답했던 경기가 드디어 한 골을 뽑아내면서 1대0 균형이 깨집니다.
세징야가 지금 35경기에서 오늘 골로 해서 11골의 득점을 했고요.
예.
아, 전반전에 컨디션.
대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한희훈 볼 잡았고요. 네, 땅볼 직선 패스.
그렇죠. 좋아요.
네, 이상 침투. 네, 그리고 들어옵니다.
찬스인데요.
네, 그 사고를 직접 골!
그렇죠. 찬스예요.
세징야! 선제골입니다. 대구.
지금은 한희훈 선수의 아주 좋은 패스가 나왔고요.
네. 네, 세징야의 시즌 5호 골 기록.
그렇습니다. 전 포항의 미드필더와 수비 사이에서 볼을 받은 세징야가 여러 명의 선수를 제끼면서 결국은 오른발 슈팅 첫 번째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네. 자, 두 명 사이로 태클 아주 잘 피해 나갔네요.
그렇죠. 배슬기 선수와 무렐라 선수의 태클을 비껴가면서 슈팅을 때렸거든요.
네. 오, 네.
그렇죠. 아주 강하게 때린 게 아니라 강현무 선수의 오른쪽 땅볼 굉장히 막기 힘들거든요.
두 번 연이은 상대 태클을 피해
아니면 이동 컨트롤이 좀 필요합니다.
네, 지금 데얀을 봐주는데 머리에 맞고 꽁꽁 쌓여있는 데얀입니다. 자, 볼을 차지하고 있는 대구. 자, 전방으로 길게 찔러줬습니다. 세징야가 따라갑니다.
반대쪽에
따라갑니다. 세징야 박스 근처까지 들어왔습니다. 박스 안쪽 깔아줬고 슛! 골! 에드가 다시 앞서가는 대구FC. 에드가 실바의 골입니다.
네. 우선은 지금 대구가 수비에서 만들어서 나오면서요.
네.
세징야한테 연결이 되고 또 에드가 선수가 빠르게 들어가면서 득점까지 했는데, 자, 이런 역습 상황에서의 움직임은 정말 훌륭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리그 9경기에서 2골째 기록하고 있는 에드가입니다.
네, 여기서 세징야에게 연결될 때, 자, 수원의 수비수는 어디가?
네. 자, 다시 에드가가 등지고 공을 차지했습니다. 세징야에게 갔고요. 살짝 흘렀지만 세징야가 따라 붙는데 자, 그 뒤에서 커버가 됩니다. 다시 세징야. 네, 왼발 슛! 골!
세징야의 골!
야, 네.
3대1 두 점의 리드를 갖게 되는 대구입니다.
안드레아 감독을 정말 활짝 웃게 하는 정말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네.
네.
야, 20, 20의 사나이 세징야가 오늘은 득점 도움 하나씩을 더 추가합니다.
네. 네. 뭐 이런 골은 뭐 벤치에서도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최고의 골이고요.
원더골인데요.
네.
예.
자, 지금 계속해서 반복이거든요.
네.
세징야에게 연결된 후에 항상 뭐 위협적인 패스가 나오고 슈팅이 나오는데 아무도 세징야를 막지 않네요.
그렇죠. 네. 야.
세징야 좀 쉽게
네.
골은 바로 세징야입니다.
세징야 갑니다.
세징야!
골! 동점골 세징야 시즌 첫 골.
호날두 세레머니입니다.
네.
세징야예요.
완벽한 프리킥.
야, 경기 내용이 좋지 않아도 대구가 왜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세징야입니다.
네. 지난 FC 서울을 상대로 한 34라운드에 15라운드에도 골을 넣었었고요.
네.
오늘 경기 서울로 상대로 두 번째 골.
야, 확실한 마무리죠.
시즌 7호 골. 네.
야, 이 프리킥 때감은 대단했습니다. 예. 이거 막지 못하죠.
와, 크로스바 밑돌.
능력 있는 그런 어떤 공격수.
예.
예.
자, 과연 한 골을 먼저 내줬을 때 대구의 돌파력이 어느 정도일지. 자, 다시 한번 세징야!
아, 걸렸어요.
세징야! 세징야!
아, 이게 들어갔습니다.
원맨쇼! 원맨쇼 세징야!
예. 야, 에드가가 없으면 내가 있다. 아, 이 세징야 선수에게 그러니까 예, 밀집되어 있습니다만 주고 들어가는 2대1 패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지금 울산 수비수였거든요. 아, 그리고 나서 오승훈 골키퍼까지 완전히 무너뜨리고 머리로.
놀라운 테크닉입니다.
아,
K리그 최고의 테크니션이라 불리는 세징야의 환상적인 드리블과 슈팅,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흥분을 더 시키고 있네요. 이 팬들을 아주 기쁨을 주고 있고.
네.
아, 이 세징야답습니다.
아, 여기서 원투 패스 받으면서 돌파하는 거 보세요.
자, 주고 스피드 붙여가는데 저 볼이 그대로 들어왔어요. 지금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예.
예. 아, 꼼짝없이 울산 수비가 무너집니다.
네.
정말 정말 영리한 판단이고, 예, 정말
지금 세징야의 저 골을 대구의 서포터즈 그라지의 스탠딩 좌석에서 가장 앞에서 7m 앞에서 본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뛰어들 준비도 박스 쪽 아주 치열합니다.
세징야 직접 세징야 골!
좋습니다. 우와! 세징야! 원더골입니다. 세징야!
환상적인 골! 세징야 1대0 대구입니다.
네, 왜 이 선수를 K리그 최고의 외국인 선수라고 부르는지 그 이유를 세징야가 분명하게 증명했습니다.
이번 시즌 전경기 공격 포인트 이 골은 원더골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와, 이 먼 거리에서 이 킥이 나왔습니다. 정말 대단했던, 대단했던 힘이었습니다.
와, 레이저 빨랫줄이 여기 있습니다.
네, 이 골을 직접 본 것만으로 지금 창원축구센터에 있는 모든 사람이 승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와, <laughs> 네.
말로만 듣던 세징야의 위력이 이렇게 터지네요.
그렇습니다. 와, 이거는 뭐 대구에로라고 흔히 부르지만 아구에로도 이렇게 시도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계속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예. 한희훈, 정승원 그리고 에드가 돌아나갑니다. 에드가 막판 힘을 짜냅니다. 에드가 반대편에 세징야 봅니다.
좋은 패스예요.
세징야 골! 이제는 2대0 대구FC. 이렇게 대세 라인이 쐐기를 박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축구를 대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대구의 축구입니다. 점수 2대0. 세징야의 리그 12번째 득점. 이렇게 전주 원정팀에서 승점, 석점이 눈앞으로 다가온 대구FC입니다.
사실 저희가 대구를 이번 시즌에 비유해서 이야기를 할 때 맨시티의 축구를 하고 맨시티의 유니폼과 비슷해서 많이 비교를 해드렸었는데 지금 에드가의 이 크로스는 데브라이너 선수의 크로스와 굉장히 비슷한 수준의 크로스가 한 차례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정말
실점 2연승을 거두고 있으니까 좋아요.
네.
잘 끊었어요.
정승원의 커트, 에드가 빠르게 중앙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정승원 돌려놓습니다. 연결됐고요. 그리고 낮게 가집니다. 그리고 세징야 골! 세징야!
대구의 장점이 한 차례 드러나고 있습니다. 볼을 끊어낸 이후에 정승원이 빠르게 수비 뒷공간에 세징야에게, 세징야도 들어가면서 감각적인 오른발 힐킥으로 오늘 경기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공격이 확실한 지난해 대구의 공격이었습니다. 확실한 하늘색 색깔이 있는 팀의 공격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대구의 공격.
수원도 왼쪽에서 많은 공격이 이루어지고, 자, 역습인데요.
자, 뺏겼어요. 구대영의 패스미스. 세징야가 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왼쪽에 김대원, 중앙에는 데얀, 그리고 오른쪽에 에드가.
왼쪽에 김대원
세징야, 세징야!
슈팅인데요.
세징야의 멀티골! 다시 앞서 나가는 역전에 성공하는 대구입니다.
자, 세징야의 말 그대로 원맨쇼네요. 정말 미드필드 진영에서부터 혼자 단독 드리블, 왼쪽에 김대원 선수 죽듯 하면서 안쪽으로 파고들어가면서 정말 그림과 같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정말 날카로운 슈팅을 가지고 있는 세징야 선수네요.
왼발 슈팅으로 동점골, 오른발로 역전골. 대구의 여름밤을 동점골 때 저희가 시원하게 만들었다고 했는데 지금은 싸늘하게 만드는, 상대를 정말 싸늘하게 만드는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수원 삼성이 조금 문제되는 부분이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나왔을 때 상대에게 좋은 기회를 줬었는데, 자, 지금은 세징야 선수 정말 멋진 슈팅, 그리고 아주 자신의 능력을 유감없이 보여주는 그런 좋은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네.
김대원.
정승원 올라와 있습니다. 대각 지점에서 띄웁니다.
아, 연결됐어요? 네.
예, 머리 맞지 않고 왼쪽 측면으로 세징야 접고 크로스 헤더 골!
아, 들어왔어요!
데얀의 선제골, 그리고 세징야 선수가 40-40 클럽에 드디어 가입을 합니다.
자, 그렇게 나오지 않았던 도움이, 자, 사실은 득점이 나오면 득점자에게 이 스포트라이트가 가게 마련인데, 자, 세징야 선수를 카메라가 따라가고요.
예.
자, 전설 중에 전설 외국인 선수 데얀 선수가 마무리를 하면서 세징야의 40도움을 완성을 시켜줬습니다.
그렇네요.
자, 사실은 이게 clearing이 되지 않으면서 뒤쪽으로 좀 흘러나왔거든요. 자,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고요. 아, 타이밍이 정말 적절했네요.
예.
자, 수비가 앞쪽에 있었지만 점프하는 타이밍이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데얀 선수에게 완벽한 기회를 주고 말았습니다.
깔끔한, 네. 예. 데얀 선수의 시즌 7번째 골이 기록이 됐고요. 그리고 세징야 선수의 통산 40번째 도움이 기록되면서 세징야는 드디어 40-40 클럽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네요.